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 강의는요, 제오 장 우리 이제 교류 정류자 전동기 하고 이제 제어용 전동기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그, 요 최근에, 이제 요 최근이라고 그러면 여러분 한 이천십 년도 이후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 이천십 년도 이전하고 이후에 가장 많이 그 달라진 점이라면 우리 전기기기에서는 문제 출제가 바로 이 교류 정류자 전동기에서요. 한 문제씩, 한 문제 정도 자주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뭐 일 년에 뭐 한 번 정도 출제가 될까 말까 했었거든요. 거의 출제가 잘 안 됐었는데 요즘은 심지어는요, 그 몇 년도라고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못하지만은 요 최근에는 그 이십 문제 중에서 두 문제가 출제된 적도 몇 번 있었습니다. 특히 산업기사 같은 경우에도 두 문제가 출제된 적이 있었습니다. 이십 문제 중에. 그래서 요 최근에 많이 달라진 점이라고 한다면 우리 교류 정류자 전동기. 그래서 문제가 한 문제씩 잘 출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 한 문제가 이제 여러분 이제 가장 출제가 많은 곳이 어디냐면 바로 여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정류자 전동기 그러면요, 그 여기 단상만 제가 이제 놓고 좀 이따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그 우리 직류 전동기하고 구조가 이제 거의 흡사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특히 야는요. 그런데 지금 제가 여기 보시면 단상 정류자 전동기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제 뭐 뭐라고 이제 우리가 또 여러분 이제 정, 명칭을 부를 거냐면 뭐 정, 우리가 그냥 단상 전동기. 단상 전동기 그러면 우리가 유도 전동기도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그냥 뭐 단상 직권 전동기 또는 뭐 단상 직권 정류자 전동기, 뭐 종류를 여러 가지로 부르고 있거든요. 제가 좀 이따가 그거 말씀을 다 드리겠지만은요. 하여튼 우리가 이제 그냥 총칭해서 그냥 다 여기까지는 그냥 정류자 전동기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예요? 다 전원은 교류죠, 교류요. 그러니까 여러분 정확한 명칭이 뭐냐면 여기 단상 같은 경우는 단상 교류 정류자 전동기라고 말해야 정확한 명칭이 되거든요. 근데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우리 그냥 총칭해서 그냥 단상 정류자 전동기다. 전원은, 전원은 다 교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원은 교류다. 근데 이제 그 전동기 구조는 우리 이제 직류 전동기하고 좀 흡사하게 생겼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하나씩 하나씩 좀 중요한 거 몇 가지만 좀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단상, 여러분 직권 정류자 전동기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어, 전동기 이름이 제가 앞에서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은 전동기 이렇게 이제 예, 부르는 경우도 있고요. 그냥 또 뭐라고 하냐면 그냥 직권을 빼고요. 근데 단상 교류 정류자 전동기 또는 그냥 단상 정류자 전동기 이렇게 부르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뭐 유도란 말이 들어가지 않았다. 그러면 다 여러분 이제 이 전동기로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이 이제 직권 타입이 있고 이제 분권 타입이 있는데요. 여러분 이 단상 직권 정류자 전동기는 자, 원리가 직류 직권 전동기 다 시험 문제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은 다 시험 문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중요한 것만 지금 정리를 해 놓은 거거든요. 직류 직권 전동기 하고 여러분 이제 구조는 거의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원리도 원리도 거의 같습니다. 특성도. 예. 원리나 특성이. 근데 단지 뭐만 다르냐? 바로 전원만 교류라는 얘기죠. 전원은 교류다. 그러면 제가 앞에서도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지만은 제가 시험 문제 하나 여러분 여쭤보겠습니다. 자, 이게 직류. 자, 우리 이제 직류 전동기는 여러분 전원이 직류로 인가하는 거잖아요. 직류, 디씨. 직류, 우리 직류 직권 전동기. 그러면 전원이 D, 직류죠. 근데 그때 여기 극성을, 여기, 여기 전원 극성. 자, 우리 전원 극성을 바꾸면 어떻게 되죠? 회전 방향이 어떻게 되죠? 그러면 그 시험 문제가 이제 분권도 있고 분권도 있고 직권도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러니까 우리 자여자 전동기 있죠. 자여자 전동기 그러면 우리 직류 전동기 중에서 자여자 전동기 그러면 여러분 이제 직권, 분권, 복권이 있잖아요. 그 직권이든 분권이든 복권이든 전원 극성을 바꾸면 회전 방향은 어떻게 되는가? 시험 문제가 있거든요. 당연히 바뀌지 않죠. 변하지 않는다. 기억나시죠? 특히 분권 시험 문제 잘 물어본다고 그랬죠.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 전류 방향이 바뀌더라도 회전 방향은 바뀌지 않거든요. 근데 우리 직류 전동기는 여러분 역회전 시키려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역회전 시키려면 여기 전기자 권선을 계자의 권선 중 한 권선의 전류 방향만 바꾸면 역회전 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 전원을, 여기 전원을 이제 교류를 인가하는 거죠. 에이씨. 다른 점이요. 근데 우리 직류, 직류 전동기하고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전원은 교류다 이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그 종류가 이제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게 다 시험 문제인데요. 이 직권형 그러면 이렇게 생긴 게 이제 직권형이고요. 야가 직권형입니다. 에이번. 여기에 이제 이와 같이 여러분 이제 보상권선. 예. 여기 보상권선이죠. 여기는 이제 계좌권선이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보상권선 설치되어 있는 탑을 갖다가 이제 보상 직권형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유도 보상 직권형은요. 자, 유도 보상 직권형은요. 그 보상권선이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이제 보상권선이 별도로 이제. 이런 타입을 갖다 우리가 이제 여러분 이제 유도 보상 직권형이다. 그래서 이제 그 단상, 그 직권 정류자 전동기의 종류가 아닌 것은 이렇게 또 여러분 이제 시험 문제가 있거든요. 네.
그리고 또 이제 이렇게 그림이 나와가지고요. 여기가 이제 무슨 권선이냐 이렇게 또 이렇게 물어보는 문제도 있습니다. 이렇게 A, B, C가 나와가지고요. 이렇게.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여기 계자권선은 또 당연히 주어집니다. 뭐 A번은 이제 계자권선이고 여기 B가 만약에 여기 A, B, C라고 한다면 A는 계자권선이고 B는 전기자. 그러면 C는 뭐, 뭐를 말하느냐 이렇게 시험 문제를 또 물어볼 수 있는 거니까요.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 정류자 전동기는 이제 직류, 교류, 양용인 전동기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직류를 인가할 수도 있잖아요. 당연히 이게 직류, 교류, 양용. 그래서 만능 전동기라고 그래요. 그리고 우리가 영어로 말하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유니버설 전동기다. 다 시험 문제입니다. 직류, 교류, 양용으로 다 쓸 수 있다. 자, 여기서 이제 가장 시험 문제가 잘 이제 출제되는 것이 바로 뭐냐면요. 바로 용도입니다. 용도. 예.